이제 뭐 심을 게 많습니다. 지금은 칸나 심을 자리를 만들거든요. 구덩이를 미리 파가지고 퇴비를 묻어놔야 돼요. 그래서 칸나는 깊이는 안 들어가요. 옆으로 번지니까. 그래도 땅을 이렇게 다듬어 거름을 좀 해놔야 나중에 얘들이 잘 번집니다. 멋지죠? 이렇게 하고 표시는 집사람이 어디에 하라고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습니다. 이렇게 넓게 번지도록. 이거를 집사람은 전지하는 걸 재미있다고 맨날 해가 밭에다 그냥 버려 놓는데 금방도 찔렸거든요. 이 가시 한번 보세요. 이거는 전지하고 나면 항상 나무 장가지 정리를 잘 해야 돼요. 큰일 납니다, 이거. 멋지죠? 그 다음에 요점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이 하천 쪽에 계곡 접하고 있는 이 땅에 쭉 따라서 칸나가 이만큼 올라오도록 이렇게 꾸밀 겁니다. 칸나를 심기 전에 거름을 준다고 이 정도면 멋지죠? 요도 하면 되겠네. 어우, 이 밑에 흙이 좋아서 나중에 요거는 필요 없나요? 필요 없답니다. 아리 덥노.
작년에 칸나 심어가지고 농장이 이쁘다는 소리 얼마나 많이 들었거든요. 우와. 얘는 안 움직인다. 아이고, 블루아이스 구멍 구더기 다 파고 칸나 심을 자리 그 계곡 따라서 쭉 한 줄로 구더기 다 파고 나니까 요때 어울리는 내자가 있습니다. 기진맥진. 힘이 쑥 다 빠져버렸어요. 야, 오늘 원래 계획이 제피나무 접목까지 다 하는 계획인데 이 접목할 때 손이 떨려가지고 될지 모르겠습니다. 봄이 되면서 할 일이 참 많아요, 농장에는. 자, 오늘은 블루아이스 심고 또 미리 심을 구더기 파놓고 또 칸나를 심을 땅을 구더기를 파가 오늘 퇴비를 저 안에 또 넣어놔야 됩니다. 아, 퇴비 넣는 것까지 또 퇴비 옮기려면 또 진이 또 빠지겠네. 어쨌든 이렇게 또 농장에 오면 할 일이 많고 또 그 일을 하는 동안만큼은 모든 상념을 다 씻어버리고 완전 몰입이 되죠. 이때 우리가 느끼는 게 바로 카타르시스입니다.